반갑습니다. 현추입니다. 오늘은 <clears throat> 60갑자의 52번째 을묘입니다. 을묘. 그리고 어저께 간여지동인 갑인을 했잖아요. 천간도 목이요, 지지도 목인 갑인을 했고, 이 지금 마지막 순중 여섯 번째 갑인 순중이 이 간여지동으로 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본체, 자기의 실체를 있는 그대로 드러내는 거죠. 그래서 이 을묘는 역시 천간도 을목이요, 지지도 묘목이다. 간여지동으로 목으로만 구성되어 있습니다. 갑목이라는 것은 뭔가 새롭게 출발 시작하기 위한 데만 초점을 맞춰서 무조건 일단은 시작하고 보는 겁니다. 그 타협 자체가 없어요. 이 축에서 딱 압축된 것이 그대로 갑인을 통해서 쏘아 놓듯이 밀고 놓은 거거든요. 근데 을묘는 일단 놓아가지고 이 을목이라는 자체가 뭐냐면은 굴신이잖아요. 약간 약간 구부러져 있는 모습이거든. 그래서 뭔가 현실에 맞게 유연하게 진퇴, 나아가고 물러나고를 상황 상황에 맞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더욱더 생명력이 강하고 임기응변 능력이 뛰어나면서 그 현실에 대해서 대하는 대응 능력이 좋다. 현실이라는 것은 뭡니까? 내 마음대로 할 수 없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거기에 맞추어서, 현실에 맞추어서 관계 맺기를 잘하는 것이 을목이다. 하지만은 을목이 굽히는 것 같지만은 결코 굽히지 않고 숙이는 것 같지만은 결코 숙이지 않는 것이 또한 을목입니다. 종래는 나아갑니다. 그대로 나아가고 뻗어나가는, 퍼져나가는 그런 기운이 을목이다. 그래서 을목을 심하게 표현하는 사람은 잡초다. 밟아도 밟아도 죽지 않는 잡초다. 이렇게 표현하는 사람도 있죠. 또는 먼 세상을 날아가는 새다. 또는 소식을 전달하는 바람이다. 우리가 이 바람을 소문, 풍문이라 하죠. 또는 그러한 역할을 하는 우편부다, 배달부다. 이런 해석을 하기도 합니다. 여하튼 을목이라는 것은 뭔가 생명이 태어나갖고 현실에 적응하면서 살아나가고 있는 그러한 과정을 의미한다. 그래서 여기서 묘목이라는 것은 인목에서 막 삐집고 놓았잖아요. 인목은 땅을 딱 가르고 삐지고 노는 기운이거든요. 그렇다면 묘목은 뭐냐? 문을 활짝 여는 거예요. 세상 밖으로 나가는 겁니다. 이 묘목의 반대에 있는 유금은, 묘유충, 유금은 문을 닫고 안으로 들어오는 거라면, 이 모든 것을 모아서 이렇게 농축시키는 거랍니다. 안으로 모으는 거랍니다. 이 묘목이라서 문을 활짝 열고 밖으로 튀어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때 경칩이 있죠. 경칩 추분이 있죠. 경칩이라는 것은 뭡니까? 칩거되어 있는 것들이 놀래서 밖으로 튀어나온다 이 소리잖아요. 그죠? 그래서 세상에 있는 만물들과 접하는 겁니다. 마치 바람이 불어가지고 이 세상 모든 것을 다 이렇게 만져보듯이 이 묘목이라는 것은 이 세상 모든 것과 다 이렇게 만나면서 서로 화합하고 또는 서로 다투기도 하고, 그죠? 여러 가지 조건으로 이렇게 만남을 가지는 것, 이것이 묘목이다. 그래서 묘목의 글자도 이 계란이 깨져가지고 안에서 뭔가 튀어나오는 모습, 또 문을 활짝 여는 모습이 묘목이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을묘라는 것은 뭐냐? 천간지지에 합치면 다 함께 차차차다. 다 같이 한번 놀아보자, 살아보자, 어우러졌어. 그죠? 이런들 어떠하리 저런들 어떠하리, 삼각성 드럼치기 얽혀진들 어떠하리 하듯이 나와서 서로 우리 합의 보고, 그죠? 우리 같이 한번 살아보자 하고 서로 엉기는 것, 얽혀서 서로 살아가는 것, 그죠? 그런 것이 을묘다. 이 을묘는 녹지의 건록에 속합니다. 건록이라는 것은 내 자립 요소, 주체 요소가 튼튼하다. 그래서 하나의 경제적, 육체적, 정신적 독립성을 가진 개체로서 인정받는 것이 록이다. 사람으로 말하자면 월급 받는 거예요. 월급을 받는다는 것은 뭡니까? 내 가족을 부양할 능력을 가졌다는 거죠. 누구에게도 의지하지 않을 수 있다는 거죠. 그것이 록입니다. 그래서 이 간여지동의 천간지지가 같은 간여지동의 이 정록, 바로 자기 록이기 때문에 아주 자립심이 강하고 자수성가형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유연해요. 을목이란 자체가 상황에 따라서 대처를 잘한다 했잖아요. 그래서 이 을묘란 자체가 유연하면서도 굳건하다. 록이 있기 때문에. 갑인이 고집이 무지하게 센데 을묘도 그게 못지않다. 오히려 부드러운 듯 하지만 실제로는 더 센 것이 을목이다. 을묘다. 이렇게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것이 욕지에 속합니다. 욕지라는 것은 도화살. 도화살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끼 뿌리는 걸 뜻합니다. 자기를 뽐내고 끼 뿌리고 또 남들에게 뭔가 매력을 발산하고 이 매력 발산을 하는 그러한 모습이다. 또 을목이라는 것은 뭔가 생명이 이렇게 자라가는 부드러운 모습이기 때문에 뭔가 요염한 자태 뭐 이런 걸 이야기하기도 하고, 마치 이 묘목이라는 것은 한들한들 부는 봄바람과 같아가지고 그 바람을 타고 사람 마음을 살살살살 흔드는 그러한 모습을 가지고도 있다. 그런데 이 욕지라는 것은 약간 부끄러움이 없는, 부끄러움을 잘 모르는, 하지만 타인을 의식하는. 우리가 이 장생지에서는 타인을 의식을 잘 안 합니다. 그냥 자기 궁금한 거, 호기심 있는 거 그냥 만지고 다녀요. 그런데 욕지에서는 사람 인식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자기의 가장 근원적인 부분들을 막 드러내려 합니다. 막 홀딱 긁는다든지, <laughs> 예, 그죠? 그리고 막 목욕을 자주 한다든지, 예. 또 뭔가 내가 호기심이 있는 것은 거침없이 실행을 해봅니다. 그러다 흥미 떨어지면 또 딱 그만둬버려요. 그래서 감정 변화, 성공의 성패가 부단하고, 그리고 감정 변화도 많고 막 그러한 때가 욕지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이 욕지에 있으면 억수로 부지런하다, 성실하다, 뭐든지 노력형이다, 이렇게도 해석합니다. 대신 끝까지 밀고 나가는 것이 쉽지가 않다. 왜? 감정 변화가 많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애들 청소년기 또는 이제 사춘기 무렵에 보면 막 감정 변화가 많고 막 그렇죠. 그런 이제 행태를 가지고 있다. 또는 이제 애가 태어나가지고 막 이제 걷기 시작하고 한 4살에서 6살 정도 사이에 보면 애가 막 뭐 좀 우리가 미운 6살 하잖아요. 그러한 또 모습을 가진 것도 욕지에 속한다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것은 고란살에 속합니다. 사실은 을묘라는 글자는 관계 맺기를 좋아하는 겁니다. 문을 활짝 열고 막 우리가 가비는 그냥 자기 어떤 순수 목적을 위해서 그냥 뚫고 나가기 때문에 고란살의 의미가 많아요. 그죠? 자기 관심 있는 것만 뚫고 나가기 때문에, 찾아가기 때문에. 근데 을묘라는 것은 관계 맺는 거거든. 막 주위 사람들은 막 관계 맺습니다. 그런데 이게 고란살에 속하다는 거지. 이게 이제 간여지동이기 때문에 이제 그런 모습이 있는데, 그런데 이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의 고란살은 군중 속의 고독이다. 이 정도 우리가 받아들이면 되겠습니다. 주위에 사람 많아요. 을묘라는 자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풀이 혼자 있지 않죠. 풀들은 여러 풀들과 동시에 같이 자라죠. 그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이 간여지동이기 때문에 나와 같은 존재, 나와 동심을 가진 존재, 나와 뜻을 같이 하는 존재를 찾기 때문에 그런 사람이 세상에 사실은 드뭅니다. 그러다 보니까 고란살이 될 수도 있다. 그래서 군중 많은 사람들과 화합하고 교류하고 하는 중에 뭔가 자기의 어떤 이 외로움 내지는 자기 뜻을 알아주는 그런 지기, 백아와 종자기 같이 자기 뜻을 알아주는 지기를 찾는, 지엄을 찾는 그러한 마음이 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습니다. 또는 뭐 이런 것도 있죠. 내가 살아가는데 누가 없어도 굳건하게 나는 살아간다, 개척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다른 사람을 만나고 교류하고 합의하고 하의하고 그런 모습으로도 볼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현침에 속합니다. 현침은 우리가 여러 번 놓았죠. 현침은 쫓빗하다 이거죠. 바늘, 매달현, 바늘 침자, 바늘을 매단 것 같이 쫓빗하다. 쫓피다다, 섬세하다, 자세하다, 자상하다, 찌른다, 다 같은 의미입니다. 사용 용도에 따라서 다르게 상처를 입히기도 하고 상처를 받기도 하고, 그리고 아주 세세하고 자상하기도 하고 깐깐하기도 하고, 그죠? 그 쓰임의 용도에 따라서 또는 받는 사람의 느낌과 기분에 따라서 다르게 받아들일 수 있다. 이렇든 저렇든 현침에 있는 사람들은 현침과 관계된, 특히 묘목이라는 것은 뻗어나가는 거기 때문에 손발에 뻗어나가는, 그래서 손으로 가지고 하는 어떤 손재주, 이런 것이 아주 섬세하고 예민하고 아주 재주가 좋다. 이렇게도 우리가 이제 해석할 수 있죠. 곡각입니다. 곡각이라는 것은 우리가 을목 자체가 굴신을 했잖아요. 굽혔다 폈다 굽혔다 폈다 이런다 했잖아요. 그래서 뭔가 굽혔다 폈다를 잘할 수 있는 그런 어떤 곡각의 모습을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다. 그래서 을묘일주가 겸손한 듯 하지만은 사실은 겸손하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말은 겸손하게 하는데 기표코 그것을 가지고 말고 해내고 말고 끝까지 가고 마는 <laughs> 그런 아주 저력이 있는 끈기가 강한 그런 기운이죠. 다만 이제 우리가 이 곡각살이라는 것은 자주 굽혔다 펴게 되면 이 관절에 문제가 생기니까 항상 관절질환은 곡각살이 있는 사람들은 항상 조심해야 된다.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천파입니다. 천파라는 것은 말 그대로 파괴한다는 소리죠. 하늘에서 파괴하는 기운을 줬다는 거예요. 파괴한다는 것은 뭡니까? 깬다는 거지. 기존의 질서를 깬다는 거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 데미안에도 보면 알을 깨고 논다, 이 세상을 여는 다른 세계로 나아갈 때 자기가 가진 이 알을 깨지 않습니까? 그죠? 그와 마찬가지로 이 묘목이라는 기운이 뭔가 알을 깨고 놓아서 나 외에 다른 세상과 다른 타인과 다른 개체와 이렇게 서로 다른 교류하는, 합의하는 그러한 모습이 있다. 그래서 천파다. 그리고 이 도화라 했잖아요. 이 도화라는 것은 자기 혼자 본지면 뭔 의미가 있습니까? 넘이 알아줘야 되는 거지. 그죠? 나의 매력을 넘이 알아줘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넘들에게 나를 알리기 위해서 노력하는 모습도 기본적으로 천파입니다. 우리가 뭔가를 파괴한다는 것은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근본적인 것도 깬다는 것도 되지만은 남의 상식이나 남의 생각이나 이런 걸 깬다고도 됩니다. 그래서 이게 현침이 있으면서 도화가 있기 때문에 나의 매력과 끼로서 저 상대방의 고정된 사상이나 어떤 노화된 사상을 깨부순다, 이런 의미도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다.
그래서 을묘라는 사람, 을묘라는 기운을 가진 일주나 을묘라는 기운을 가진 사람은 집요하게 다른 사람을 공격해서 집요하게 그 사람을 변화시키려고 하는 그런 에너지도 강하다. 태충입니다. 태충이라는 것은 뭐 나무라는 의미가 있는데 이 나무는 어차피 을묘 자체가 나무잖아요. 나무는 뭡니까? 자라서 뻗어나가는 거죠. 그래서 뻗어나간다. 또는 다른 세상과 교류하는 역이나 기차나 비행기나 우편물이나 이런 것을 다 태충으로 본다. 이 묘목 자체가 뻗어나가서 다른 사람과 다른 세상과 소통하는 의미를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고, 이 을목 자체가 바람입니다. 바람이라는 것은 세상을 두루 돌아다니면서 터치, 이렇게 만져보는 그러한 기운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소식을 전하는 의미도 있다. 그래서 을묘일주 중에는 이게 세계적인 이 택배회사, 운송회사 그런 데 근무하는 사람들도 꽤 있습니다. 자, 오늘 을묘죠. 을묘가 건강적으로는 역시 목기운을 많이 쓰기 때문에 많은 것은 언제든지 문제가 있고 그만한 에너지가 필요하다 했죠. 그래서 간에 해당되는 기운, 그 다음에 아까 말하는 그 곡각산 때문에 관절, 간과 이렇게 관절에 관한 질환을 좀 주의해야 되겠다. 그래서 항상 이런 갑인이나 얼마나 일가진 사람들은 이렇게 손뼉치기 같은 거, 그죠? 손끝 발끝치기, 그죠? 그 다음에 간 주위에 이런 쪽에 마사지 같은 거 하고, 부항을 할 수 있으면 부항을 하면 더욱더 좋습니다. 이 부항이 간의 부담을 덜어주는데 피를 깨끗하게 해주는 정혈작용으로서는 상당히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늘의 행운의 숫자. 오늘의 행운의 숫자는 9와 7이죠. 그 다음에 오늘의 가장 강한 숫자는 6입니다. 6은 좋게도 나쁘게도 작용할 수 있죠. 오늘의 행운의 색깔은 청록색입니다. 거기에다가 낮에는 연한 붉은색이 좋고 밤에는 흑색을 가미하면 더욱더 좋겠습니다. 예, 오늘은 을묘일입니다. 내 마음의 문을 열고 우리 집의 문을 열고 다른 사람들과 세상과 교류하고 합의하고 화합하는 그러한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